집값은 오르고 대출은 막히고 전세는 불안합니다. 정부는 두 달 만에 또다시 규제를 내놨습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대한민국 부동산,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오늘은 627에서 97 대책까지 나온 이유, 그리고 지금 돈이 어디로 몰리고 있는지 팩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2025년 상반기 집값은 다시 꿈틀거렸습니다. 서울 아파트값은 5월 내내 상승세를 보였고 강남, 송파 같은 핵심 단지는 실제로 억 단위 신고가가 터졌습니다. 예를 들어 잠실 S 전용 84제곱미터는 30억 원에 거래되며 국민평형이 다시 30억 선을 넘었습니다. 대치삼성 전용 97제곱미터는 2월에 30억 원에서 불과 한 달 만에 34억 8천만 원으로 오르며 신고가를 갱신했죠. 거래량도 다시 살아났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건수는 4월 한 달 만에 6천 건 이상으로 전년 대비 뚜렷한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즉 상반기 시작은 가격은 오르고 거래는 살아나며 시장에 다시 온기가 돌던 시기였습니다. 그럼 시장이 살아난 건 좋은 거 아닌가요? 왜 갑자기 규제를 내놨을까요? 문제는 거래의 성격이었습니다. 첫째, 대출이 빠르게 늘었다는 점입니다. 5월 한 달 새 가계대출은 6조 원 이상 증가, 주택담보대출 총액은 1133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둘째, 투자성 갭투자가 다시 등장했습니다. 송파 강남 재건축 단지에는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거래가 잇따르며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셋째, 이런 흐름이 실수요자 불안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컸습니다. 집 없는 신혼부부나 무주택자는 더 늦으면 못 산다는 불안감에 패닉 바잉에 나설 수 있었던 겁니다. 즉 시장 활력이 아니라 버블 전조로 본 겁니다. 그래서 정부가 선제적으로 627 대책을 꺼내 든 겁니다. 그럼 정부가 내놓은 627 대책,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핵심은 딱 세 가지. 대출 줄이고 갭 투자 막고 전세대출 관리한다 였습니다. 첫째, 주담대 총 한도 6억 원으로 제한. 집값이 아무리 비싸도 한 사람당 받을 수 있는 대출은 최대 6억 원까지만 허용이 됐습니다. 둘째, 다주택자 규제 강화. 이미 집이 두 채 이상인 사람은 추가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없게 막았습니다. 즉 대출을 받아서 집을 더 사는 것이 차단이 된 겁니다. 셋째, 생활안정자금 목적 대출도 축소. 이전엔 명목만 생활안정자금으로 꾸며서 사실상 집을 사는데 활용을 했는데 627 이후에는 최대 1억 원까지만 허용이 되면서 사실상 투자금으로 쓰는 길이 막혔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전세대출 보증 비율도 90%에서 80%로 축소가 됐습니다. 전세를 끼고 추가 매수하는 갭 투자를 더 어렵게 만든 조치였죠. 정리하면 627 대책은 빚내서 집 사기를 전방위적으로 막는 규제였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버블로 가기 전에 브레이크를 강하게 밟은 셈입니다. 그럼 627 대책이 나온 뒤 시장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효과는 있었지만 반쪽짜리였습니다. 첫째, 거래량이 확 줄었습니다. 7월 전국 아파트 매매 건수는 약 5만 건, 전달보다 15% 감소했죠. 쉽게 말해 손님이 많이 가던 식당에 갑자기 손님이 뚝 끊긴 상황이 된 겁니다. 둘째, 대출도 덜 나갔습니다. 은행 창구에서 새로 나가는 주택담보대출이 확 줄면서 금융당국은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마치 수도꼭지를 반쯤 잠가 물 흐름을 줄여놓은 셈이죠. 하지만 셋째, 가격은 여전히 버텼습니다. 서울 핵심지에서는 오히려 신고가가 이어졌습니다. 대표적으로 잠실주공 5단지 82제곱미터가 44억 7,500만 원의 거래, 직전 거래보다 2억 5천만 원이나 오른 겁니다. 즉 거래와 대출이라는 물줄기는 줄였지만 불씨 자체는 살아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두 달 만에 정부가 내놓은 게 97 대책입니다. 내용은 더 강력합니다. 첫째, 규제지역 LTV 40%. 강남이나 용산 같은 규제 지역에서는 10억짜리 아파트를 살 때 예전에는 5억까지 대출이 나왔으나 이제 은행에서 최대 4억까지 빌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둘째, 사업자 대출 막기. 집을 사서 임대를 놓거나 사업자 이름으로 집을 사던 방식이 있었는데 이제는 은행에서는 아예 대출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 예외인 경우도 있지만 결국 사업자라는 우회로까지 완전히 막아버린 거죠. 셋째, 1주택자 전세대출 2억 원 통일. 예전에는 지역에 따라 3억까지도 가능했는데 앞으로는 강남이든 지방이든 똑같이 최대 2억까지만 빌려줍니다. 즉, 큰 집 전세 살면서 추가 투자하는 길을 줄인 겁니다. 정리하면 아파트 대출은 줄이고 사업자 길은 막고 전세 대출도 줄였다. 즉, 부자든 사업자든 전세 끼고 더 사는 것도 막겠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럼 이렇게 강력한 97 대책 효과는 있었을까요? 그리고 왜 논란이 되는 걸까요? 97 대책이 시행되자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거래 위축이었습니다. 규제 지역에서 대출이 40%까지만 나오다 보니 은행 돈 끌어다 집 사려던 수요가 단번에 멈췄습니다. 사업자 대출까지 전면 차단이 되면서 투자자들의 길도 동시에 막혔죠. 단기적으로는 시장의 브레이크를 더 세게 밟은 효과가 나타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거래가 줄고 투자 수요가 꺾였는데도 핵심 지역 집값은 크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집주인들은 어차피 팔리기 힘들면 버티자는 분위기. 실수요자들은 대출이 부족해 당장 살 수 없다며 발을 뺐기 때문입니다. 결국 가격은 관망세, 거래만 얼어붙은 모습이 된 겁니다. 여기에 논란도 따라붙었습니다. 정부가 내세운 135만 호 착공은 실행 가능성에 의문이 제기가 됐습니다. 시행 주체인 LH가 이미 부채 160조 원을 떠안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정말 다 지을 수 있겠느냐는 거죠. 게다가 대출 규제가 강화가 되면서 투자자가 아니라 실수요자들까지 타격을 받았습니다. 결국 97 대책은 거래와 투자 수요를 확실히 눌렀지만 동시에 공급 실현성과 실수요자 부담 문제 때문에 시장의 찬반 논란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파트에 규제가 걸리니 돈이 어디로 갔을까요? 최근 흐름을 보면 일부 자금은 빌딩 시장, 특히 오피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2025년 2분기 국내 상업용 부동산 투자액은 7조 1천억 원, 작년보다 53% 늘었고 이 중 대부분이 대형 오피스 거래였습니다. 서울 A급 오피스 공실률은 2.7%, 거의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즉, 돈 있는 투자자와 기관들은 규제가 덜한 빌딩, 특히 오피스로 이동 중인 겁니다. 다만 모든 건물이 다 잘 되는 건 아니고 핵심 입지는 활황, 비핵심 상권은 여전히 공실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떤 정책이 필요할까요? 정부가 약속한 135만 호 공급 계획은 실행력이 관건입니다. 말만 거창하게 하고 실제로는 턱없이 부족하게 공급되면 안 되죠. 마치 식당에서 100인분을 주문받고 10인분만 내오는 것과 같은 상황은 피해야 합니다. 또 규제는 꼭 필요한 곳을 정확히 겨냥해야 합니다. 강남 고가 아파트 투기 수요는 조여야 하지만 집 한 채 마련하려는 신혼부부까지 똑같이 묶어버리면 오히려 실수요자가 피해를 보게 됩니다. 전세 시장에 대한 보완책도 필요합니다. 전세 대출이 줄어든 상황에서 갑자기 보증금을 못 맞추는 세입자가 생기면 전세 불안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이번 97 대책은 대출은 더 조이고 공급은 더 늘리겠다는 정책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거래는 줄고 핵심지는 여전히 신고가가 나오면서 시장이 좀 얼어붙은 상태예요. 돈 많은 사람들은 일부 빌딩 시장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한동안 거래는 적고 가격은 버티는 분위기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금리가 내려가기 시작하면 다시 집값이 꿈틀거릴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은 이번 97 대책을 어떻게 보시나요? 앞으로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어디로 갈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